자, 전국의 메가스터디 회원, 수험생 그리고 예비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가스터디 영어 영역 대표 강사 김기훈 선생입니다. 자, 천일문 시리즈 교재 개정을 했습니다. 당연히 강좌도 초강력 업그레이드된 강의로 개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개정 강의 시작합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Orientation 어, 하도록 하기 위해 이 순서를 만든 겁니다. 자, 일단 교재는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사실 이 교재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보면 잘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마 직접 손에 쥐어보면 <laughs> 어떤 학생은 올려놨더라고요. 어, 김기훈 선생님 좀 감각이 있으시네요. 어쩌면 이렇게 교재를 예쁘게 이렇게 해놨습니까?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자, 이 교재 내용 개정 이후에 이제 마지막에 이 제목에 대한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 한 열 개 이상의 시안을 가지고 온 이 전사적으로 이 쎄듀의 전체 회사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막 투표까지 해갖고 지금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을 선정을 해서, 왜냐면 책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지금 시대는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데 표지부터 마음에 안 들면 내용의 충실도의 여부에 관계없이 별로 하고 싶지 않겠죠. 자, 그래서 그런 면까지 어, 배려를 한 겁니다. 자, 우선 이 세부적인 내용이 들어가기 전에 음, 천일문 핵심은 뭡니까 도대체? 자, 원래 천일문 기본편이 있었고 그리고 천일문 완성편이 있었죠. 어, 물론 이것도 다 이번에 동시 개정이 된 겁니다. 그런데 천일문 기본편과 천일문 완성편 간의 난이도의 격차가 좀 심했어요. 자, 그래서 그 난이도의 격차를 메꿔줄, 즉 이 내용의 난이도에 있어서 브릿지 역할을 해줄 그러한 컨텐츠가 필요했고, 자, 그러면서 천일문 기본은 천한 개 문장이죠. 천일문 완성도 천한 개 문장입니다. 많죠? 그런데 어, 정말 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영어 구문 전체적인 개념을 좀 압축적으로 빨리 정리를 해보고자 하는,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이유죠. 난이도에 있어서 천일문 기본과 천일문 완성의 중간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한 한 빨리 <clears throat> 단기 완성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는 이런 두 가지의 그러한 요구사항이 있었고 그걸 위해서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버전 이 점 영으로 한번 개정을 하게 됐던 거죠. 물론 뭐 완성도가 거의 백 퍼센트에 도달을 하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항상 어, 끊임없이 노력하고 끊임없이 완벽을 추구해가는, 자, 그러한 어, 김기훈 그리고 그러한 쎄듀 그리고 또한 어, 함께하는 메가스터디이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이 더욱더 업그레이드를 해가고 있고, 자, 거기에 대한 결정판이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천일문 이 점 영 강의, 자, 어떤 식으로 또 교재와 또 강의 어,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이 강좌 오티를 잘 듣고 판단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우선적으로 누구를 위해서 이 천일문 핵심 강의가 필요하냐? 완강 경험이 없는 모든 수험생입니다. 자, 완강 경험이 없다 하면 좀 찔리죠?
자, 일단 여러분들이 뭐 학교 혹은 학원 같은 경우 그냥 꾸역꾸역 나가긴 나가죠. 근데 인강이라는 거 누가 강제로 여러분들을 통제하고 출석 체크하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사실 어떤 인강에 대해서 그냥 맛보기 강좌 듣고 이것저것 또 애들 이야기 듣고 선배 이야기 듣고 그냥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장바구니에 막 주워 담죠. 그런 다음에 엄마 아빠를 불러요. 오세요. 왜? 그러면 아, 카드 갖고 오세요. 그리고선 그냥 지름신이 강령해서 뭐 비단 영어만 그렇겠습니까? 국어, 수학, 뭐 탐구까지 막 이런 과목 저런 과목을 다 질러요. 그러면서 막 엄청난 의지에 불타오르는데 역시나 작심삼일이 되다 보니까 제대로 강의를 수강하지 못하고 수강 기간 내에 끝나지 못하고 뭐 그러다 미적미적하다 보면 방학 다 지나가고 뭐 내신 준비하다 보면 이렇게 해서 그냥 사실 어 비싼 가격으로 사실 이 다 합치면 결코 싼 가격이 아니잖아요. 왜냐면 인강 그냥 구매만 해놓고 끝까지 다 완강을 하지 못한 경우들이 참으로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 천일문은 컨텐츠 자체가 기본편도 그렇고 완성편도 그렇고 천한 개 문장이다 보니까 강좌는 항상 사십 강 정도 이루어지죠. 그게 뭐 사실상은 어, 내용적으로 봤을 때 좀 긴 편에 속하잖아요. 그쵸? 근데 영어 전체를 갖다가 커버하는 데 있어서 그보다 더 사실은 이 충실하게 하는 데 있어서 그보다 더 짧은 시간에 하기는 사실상 무리죠. 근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도중에 지쳐요. 어, 그래서 안 되겠다. 일단은 한 권의 교재라도 제대로 끝내고 한번 빨리 체계를 세워가지고 아, 영어의 처음부터 끝까지 어, 뭔가 좀 몸에 체화되는 그러한 것을 만들어줘야 되겠다 해서 이 교재와 강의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이것마저 <laughs> 완강 못한다면 정말 안 돼요. 어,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그것도 강사의 역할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과생들. 자, 이게 여러분들 난이도가 막 춤추고 있으니까 막 수학 같은 경우도 막 어려울 때는 또 그 다음에 수험생들이 막 수학에 막 매진하고 또 지금처럼 역사상 최, 이 최고로 쉬운 게 아니라 아마 전 세계의 수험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가 없는, 웃기죠. <laughs> 문제 하나만 틀리면 이 등급으로 강등되어 버리는 이런 수학 시험이 세상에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근데 어쨌든 이러한 이과생들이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이 소홀하기가 쉬운 게 뭐냐면 수학에 뭐 쉽건 어렵건 간에 그렇다고 해서 뭐 수학을 손 놓고 있으면 안 되죠. 예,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상대적으로 소홀해지는 거, 어, 가장 소홀해지는 건 이제 국어가 될 거고 그다음 영어가 또 소홀해지겠죠. 근데 어떠한 것도 소홀해지면 안 됩니다. 어, 어떠한 것도 소홀히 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과목별 밸런스를 유지해 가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유월과 구월 평가 모의고사가 실제 수능에 대한 어떤 지표로서 작용이 되는데 그것조차도 잘 안 되고 있죠. 만약에 유월, 구월에 금년 수능들 얘기를 해봤을 때 국어가 어렵다고 한다면 아, 금년 어렵겠구나 해서 수험생들이 웬만하면 특히 문과생들이 국어 B를 해가면서 어, 국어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써서 갔겠죠. 그러나 유월, 구월에 어떠한 신호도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어, 그냥 그렇게 해서 직격탄을 맞게 되고, 자, 이런 것이 보여주는 게 여러분들한테 뭘 보여주죠?
뭐 최근 몇 년 동안 쉬웠다, 최근 몇 년 동안 어려웠다, 금년에 쉬웠다, 금년에 어려웠다. 자, 이러한 것을 가지고 어설프게 난이도 예측을 하면 되지 안 되는 거고, 무엇보다도 과목에 대해서 편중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음식을 섭취할 때도 여러분들 이 양질의 음식을 고루고루 섭취를 해야 되는 것처럼 과목별 밸런스를 끝까지 유지를 해야 되겠죠. 근데 어쨌든 이과생들 뭐 어렵건 쉽건 간에 수학이 여러분들의 이 목표 대학을 진학하는 데 있어서 사실상 가장 중요한 열쇠임은 분명합니다. 그거 영어 선생이지만 인정하고 그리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자, 그러는 와중에 여러분들이 특히 이과생이라는 미명하에 영어를 소홀히 할 수는 없습니다. 왜? 영어는 어차피 선택형으로 보지 않고 누구나 다 대한민국의 문과, 이과 예측하는 게 전부 다 똑같은 시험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과목별 밸런스가 생명인데, 자, 그렇게 어, 마음은 앞서지만 어, 영어를 사실 수학에 치여서 그렇게까지 수학만큼 많이 할 수 없는 특히 이과생들 같은 경우 이 천일문 핵심 꼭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어, 영어에 대해서 이 엑기스를 충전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우리 쎄듀 종합영어 같은 경우, 자, 이 종합영어에 대해서 이제 서서히 그 붐이 조성되고 있고, 자, 특히 이천십오 학년도 수능시험에서 만점자가 속출했는데 한 학교에서 무려 네 명의 만점자가 나오는 그런 기염을 토한 학교가 있는데 대구 경신고등학교고요. 대구 경신고등학교는 쎄듀 종합영어를 전국에서 최초로 전교생들의 어, 수업 교재, 학습 교재로 선택한 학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참 어, 쎄듀 종합영어의 저자와 강사로서 의미 있는 어, 일이기도 하고 그 학교 잘 될 줄 알았습니다. 자, 근데 결국은 잘 됐네요. 자, 그래서 우리 종합영어를 수강한 학생들이 쭉 종합영어를 학습했는데 다시 한번 자, 우리 고삼 올라가기 전에 핵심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혹은 고이에 올라가기 전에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한 사람들이 자, 이 강좌를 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등급으로 말하자면 고이에서 고삼 올라가는 이러한 상황에서 어, 직전에 봤었던 십일월 모의고사가 아직도 한 삼 등급 정도의 간단간단 걸려 있다고 했을 때 어, 실력으로 말하자면 그 정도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강좌를 지금 빠른 속도로 해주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영어를 학습을 영위해 나가다가, 자, 물론 이제 천일문 완성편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다소 쉬운 편입니다. 자, 영어에 대해서 난 정말 활용점정을 하겠다. 천의 무봉의 그런 막강한 영어 실력을 기르겠다 한다면 이제 다음 과정으로 어, 천일문 완성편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자, 천일문 완성편은 이제 개정 다 끝났고 좀 있으면 이제 개정판 정식 출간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천일문에 대해서 전체적인 시리즈의 천일문의 힘과 그리고 개념학습, 개념 정리. 자꾸 영어 하는데 개념, 개념 하는데 영어에도 개념이 있죠. 무턱대고 여러분들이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영어라는 게 그냥 언어로서 우리가 그저 많이 읽고 많이 듣고 영어에 대한 노출량이 많으면 되지 않겠느냐. 자, 여러분들 그 말이 아주 허울 좋은 이상임을 꼭 깨달아야 됩니다. 영어에 대한 노출량은 어느 정도 되는지 아세요? 만 천육백팔십 시간이 되면 원어민에 버금가는 실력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규 교육과정에서 사실 초삼부터 시작해서 고삼까지 수업 전체 시수는 팔백 시간을 넘지 않아요. 거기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사교육에 시간을 쏟아붓는다고 하더라도요. 영어만 할 겁니까? 아무리 많은 양의 시간을 뭐 영어 유치원부터 사교육에 투입한다고 해도 절대로 여러분들이 오천 시간도 넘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영어는 그저 많은 양을 읽고 듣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터득해야 된다라는 것은 자, 할 게 많은 대한민국의 수험생들한테는 기본적으로 이상적인 이야기라는 거죠. 자, 나는 영어 교육에 대한 모든 이론들, 영어 교육학에 관한 거, 영어 독해 이론에 대한 거, 뭐 별별 것들 다 지금까지 섭렵을 해왔고, 거기에서 그러면서도 이십 년 이상 동안 대한민국의 이 최첨단의 이러한 현장에서 수험생들과 함께 호흡을 해왔기 때문에 그냥 뭐 책 속에서 만들어낸 또 이 책상머리에서 끄적이면서 생각해낸 이론, 자, 이런 것들 이 현실과 맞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난 싫어요. 그런 이론들에 대해서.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영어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는 영어에 대한 노출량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제한된 시간에 영어를 잘 할 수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개념적인 접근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강좌 구성과 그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한테 이야기할 거예요. 자, 먼저 천일문의 힘, 여러분들 알고 있겠지만 천일문 시리즈 누적 유료 수강생이 이제 삼십만 명이 곧 넘어가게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지금까지 메가스터디를 통해서 백오십만 명 이상, 그래서 백육십만 명을 향해 달려가는데 그 중에 천일문 이 수강한 사람들이 어, 지금까지 십 년간 삼십만 명이 넘어가고 있고요. 아마 하나의 한 권의 교재와 또 하나의 강좌로서는 아마 어, 이 기록은 깨지지 않을 것으로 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출시 이후 십 년 연속 메가스터디를 통해 구문 강좌 일 위, 또 대한민국의 모든 유료 인강 사이트를 통해서 하나의 단일 강좌로서는 일 위를 지켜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리고 책 자체가 자, 천일문 지금까지 누적 판매 부수 이백이십만 부로서 자, 대한민국의 정말 사상 초유의 어, 그러한 최고의 베스트셀러로서 십 년 동안 굳건히 지켜왔고요. 그리고 이번에 문장 개정하면서도 이 책이 좋은 이유는 뭐냐? 교과서보다도 더 신경을 써서 authenticity, 영어의 어떤 진정성이죠. 실제 그거를 어, 영어에서 정말 의미 있는 표현으로서 사용하느냐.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그것이 문어체적 표현으로서 죽은 표현이 아니라 문어체 구어체를 넘나들면서 실제 real life usability, 실제 생활에서 그것이 사용 가능하냐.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능이 지향하는 지문의 내용은 다 교육적 가치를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educational values를, 이런 교육적 가치관을 어, 제대로 담아내고 있느냐. 자, 이러한 까다로운 이 검증, 검수 과정을 거쳐서 선별된 자, 오백 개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천일문 기본편에 천한 개, 천일문 완성편에 천한 개 합쳐서 이천두 개의 문장의 사이의 난이도에 위치한 것으로서 그거 전체를 여러분들이 습득을 하는 것과 유사한 효과가 나타나게끔 해주는, 자, 그것을 압축적으로 오백 개 문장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특히 이러한 까다로운 문장 선정 기준을 바탕으로 해서 선정된 문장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구문 전체에 대한 체계를 세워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이 일단 강의에 있어서 물론 뭐 가장 많이 이 많은 학생들이 선택을 했다고 해서 가장 좋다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어쨌든 이 천일문을 통해서 영어에 대한 새로운 눈을 뜨고, 자, 천일문을 통해서 이미 떴던 영어의 눈에 대한 걸 강화하고, 천일문을 통해서 이미 상당 수준의 성취도에 도달했던 걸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린, 자, 이런 학생들의 증언을 통해, 자, 심지어 천일문 같은 경우는요, 이비에스에서 공부의 왕도라는 프로그램에서 영어를 정말 잘해서 서울대학교에 입학한 지금 이제 정연두라는 학생을 인터뷰를 했었을 때 그 학생이 영어를 잘 못했었다가 어떻게 영어를 잘하게 됐느냐에 대한 것을, 자, 저는 천일문 어, 완성편을 전부 다 모든 문장을 외웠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잘하게 됐습니다. 영어는 훌륭한 구문 교재를 반복해서 학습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심지어 이비에스에서조차도 이렇게 증언을 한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고의 교재와 또 최고의 문장을 통해서, 자, 대한민국의 어, 그냥 영어 교과서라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자, 겸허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제이의 영어 교과서로서 어, 지금까지 수많은 학생들의 영어 실력을 견인해 왔다고 나는 확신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걸 통해서 이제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주저하고 망설이는 사람들의 그러한 어, 보통의 이제 이야기들을 한번 청취를 해보고 모아보고 거기에 대한 여러분들한테 어, 당위성, 어, 또 반론 이런 것을 여러분들한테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난 처음이 아니다. 그래도 나는 뭐 이런저런 구문을 많이 해왔다. 근데 중요한 건 뭘까요? 주워 들은 건 많은데 실제 우리 어, 문법이든 구문이든 어휘든 공부 왜 합니까? 우리 수능을 기준으로 한다면 독해할 때 매우 유창한 독해를 하기 위해서요. 잘 안 되는 사람들 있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까지 이것저것 아무리 많이 찝적대고 또 아무리 많이 주워 들은 게 많다 할지라도, 자, 이제는 정리를 할 때가 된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압축을 해야죠. 정리만 하면 되는데 강의가 너무나 긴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십사 강으로 줄였다니까. 그 다음에 체화를 해야 되는데 이거 무슨 뭐 탐구도 아니고 복습하고 또 반복 수강을 하는데 또 시간을 써야 될까? 그건 자, 여러분들이 항상 영어를 붙들고 있기는 한데 점수는 제자리인 사람이라고 한다면 뭐 여기에 대해서 어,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얼마나 무의미한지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 우리는 영어 구문 전체적인 전반에 대한 개념에 대한 이제 배울학 익힐습이죠. 배우면서 습득을 하고, 그리고 그러한 것이 가지런히 정리가 돼서 그럼 효과는요. 어, 지문을 읽어봤을 때 그것이 자유자재로 머릿속에서 이미 배운 체화된 구문적인 실력이 발휘가 되면서 그것이 어휘력과 결합이 돼서 정말 가공할 만한 놀라운 독해의 파워가 생성되게끔 만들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이제 방금 얘기했던 것들, 정리나 압축이나 체화에 대한 이런 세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천일문 핵심을 교재와 강의를 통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자, 여러분들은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었던, 뭔가 처음부터 난생 처음 시작하고 접해보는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뭔가 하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그것이 어, 실력과 점수로 직결되지 않았었던 것을 다 끌어모아서 이 산발적으로 돼 있던 거를 하나로 꽉 뭉쳐지게 그렇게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또한 어, 우리가 당위성이 있다고 해서 그걸 갖다 무한정 뭐 이렇게 시간을 길게 늘릴 수는 없는 상황이죠. 난 항상 생각하는 것이 어, 효율성입니다. 자, 그래서 초판 대비 문장의 이십 퍼센트를, 자, 그 기존의 문장들도 정말 주옥 같은 문장이었지만, 그래서 이거, 이걸 빼고 이 문장을 교체하는 것이 너무나 계속 모든 문장에 대해서 그거를 갖다가 교체를 할 때마다 마치 이 자식을 떠나보내는 듯한 그러한 어, 아픔이 있었긴 했지만, 자, 이십 퍼센트 정도 개정을 하는데, 자, 그 개정의 목표는 당연히 보다 효율적으로 학습자 입장에서 user friendly 하게끔 바꾸려고 애를 쓴 것이고, 그러면서 압축을 했습니다. 원래 이 강의를 했었던 거의 시수가 천삼백이십 분 정도로 되어 있었던 걸, 자, 이렇게 스튜디오, 어, 피피티를 활용한 강의들을 효율적으로 함으로써 천팔십 분 정도로 줄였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효과는 그보다 더 크게 나타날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음, 체화를 하는 데 있어서 항상 내가 가능한 한 Reading Skills 정도 또 원샷 어휘 특강 정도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모든 강의 교재를 정식 출판을 합니다. 그 정식 출판을 하면서 동일한 교재에 있어서 동급 최강의 부가학습 자료를 세듀북 닷컴을 통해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 있죠. 자, 그래서 자, 그것들을 일단 다 여러분들 세듀북 닷컴을 통해서 자료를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의 컴퓨터에다가 바탕화면에 이 천일문 핵심이라는 폴더를 만들어 놓고 전부 다 압축 파일을 풀어놓, 풀어놓고, 자, 그래서 강의를 들으면서 강의는 한 번만 잘 듣고, 자, 그 대신 거기에 복습 테스트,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문 학습을 하는데, 자, 이제 음성 파일이 없는 구문 학습을 한다는 것은 정말 시대착오적인 겁니다. 절대로 눈으로만 해서 안 되고 손으로만 해서 안 되고 들으면서 해야 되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엠피쓰리 파일을 의미 단락별 청크별로 그리고 문장 전체의 sentence를 정상 속도로 이렇게 자, 최소 두 가지 버전으로 음성 파일을 여러분한테 제공을 해주고 있으니까, 자, 그런 음성 파일들은 다운받아서 컴퓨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엠피쓰리에 저장을 하고 시도 때도 없이 들으면서 예습과 복습을 여러분들이 해주게 되면 어, 충분히 어, 정해진 제한된 시간 내에 어, 놀라운 효과를 분명히 체득할 수 있을 것으로 확인, 어, 확신합니다. 그리고 강의를 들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가능한 한 필기를 해야 될 것은 그다지 많지 않고요. 어, 필기를 하면서 설명을 놓치는 일이 없게. 자, 모든 공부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필기는 나중에 해도 됩니다. 설명 못해도 관계없습니다. 자, 중요한 건 설명을 들을 때 한 번에 최대한 집중을 해서 제대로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쯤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강좌의 시수도 사실상 보통 한 강에 오십오 분 하던 것을 십 분 정도 줄여서 여러분들의 어, 집중력의 최대치를 넘어가지 않게 했고요. 그래서 보면서 아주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각 유닛 포인트가 해당되는 예제 문장에 어떻게 적용돼 가는지 그 과정에 충실하게 수업을 잘 듣도록 하고, 자, 그리고 엠피쓰리 파일과 또 강의를 다시 복습을 하면서 리마인드, 여러분들의 이 마음과 머릿속에 그런 문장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자, 청크 단위의 문장 이 엠피쓰리 파일 듣고 또 문장 단위 엠피쓰리, 그러면서 그걸 들어가면서 내용을 이해할 뿐더러 동시에 수업에서 내가 설명을 했었던 핵심을 잘 떠올리면서 하게 되면 아주 수월한 복습이 가능할 것이고, 자, 그리고 chapter review test를 훨씬 더 보강해서 개정판에 맞춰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걸 여러분들이 다운받아서 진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self-directed learning, 이러한 자기 주도 학습을 해나가면 끝나는 겁니다. 자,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자, 구문 정리를 여러분들이 아주 빠른 속도로 해나가게 되면, 자, 물론 어, 좀 더 심화된 난이도를 위해서 천일문 완성도 적절한 시기에 또 할 필요는 있겠지만, 일단 이 천일문 핵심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는 어, 그런 어떤 구문에 대해서 정리를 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실력을 확보해 두게 되면, 자, 그것이 곧 막 up and down이 심한 점수가 왔다 갔다 등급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일정하게 꾸준히 점수대를 유지하면서 상승해 나가서 결국은 어, 실제적인 대학 입시에 가서는 여러분들이 어, 만점 혹은 만점에 수렴하는 점수로 일 등급을 찍게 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명불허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책의 명성 또 강사의 명성 이런 것에 안주하지 않고 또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는 만큼 그것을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온전히 여러분들의 실력이 될 수 있게 만듦으로써, 자, 그냥 어떤 어, 이름만 유명한 어, 일타 강사 뭐 김기훈 이 정도가 아니라, 자, 이 강좌를 제대로 여러분들이 잘 소화를 해내서 여러분들의 실력과 점수를 만들어내서, 자, 처음에 시작했던 그런 결의가 실제 성과물과 결과물로서 구현되는 것을 통해 여러분들이 정말 자신감을 얻게 되고, 또 그러한 자신감과 실력을 바탕으로 해서 또 주변의 친구들한테 또 후배들한테 이렇게 자신 있게 어, 소개를 계속해서 해줄 수 있는, 입소문을 내줄 수 있는, 자, 바로 그런 여러분이 되게끔 어, 내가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최선을 다하고 우리는 어, 최선의 결과를 마지막에 최후에 웃으면서 잘 즐기게 누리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